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오늘 테크투데이에서 몇 주 전 소식 이어서 올해 9월에 출시될 아이폰17 라인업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국 관세로 인한 아이폰17 라인업 출고가 상승 관련 소식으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현재 미국이 전세계 상대로 최소 10% 기본 관세가 적용될 것이라고 하는데, 이로 인해 현재 일부 매체에서 미국 관세 문제로 인해 아이폰이 최대 $2,300, 한화 약 330만원대까지 가격이 인상될 수도 있다는 내용을 언급하였으나, 이는 단순 트럼프 정부가 공개한 관세율에서 곱하기 한 것으로 기타 해외 매체에서는 현재 자체적인 마진을 줄이고 기타 비용들을 감안해서 한 자릿수대 내 퍼센트로 인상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가 되고 있는 상태며, 따라서 아이폰 외 애플 관련 제품들의 출고가가 대략 9% 정도 인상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이번 아이폰17 라인업의 출고가가 인상되는 건 기정사실화가 되는 게 아닐까 생각되며, IT 매체 9to5Mac에 의하면 현재 애플은 아이폰 생산을 관세율이 높은 중국이나 베트남이 아닌 브라질에서 생산되는 라인을 더 늘릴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이를 통해 어느 정도 마진을 줄이려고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업데이트가 되는 게 있으면 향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아이폰17 프로 라인업에 새롭게 48메가픽셀 망원 카메라가 탑재된다는 내용이 이전부터 언급이 됐었습니다. 이번 17 프로 라인업에 탑재되는 48메가픽셀 망원 카메라 같은 경우 기존 5배 망원 카메라에서 광학줌을 살짝 다운그레이드하여 3.5배 광학줌을 지원하는 48메가픽셀 망원 카메라가 탑재될 것이라고 보도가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기존 16 프로 라인업에서 단점으로 다가오던 2배와 5배 줌 사이의 광학줌 부재 문제를 해결하고 고화소 센서가 탑재됨을 통해 48메가픽셀 메인 카메라로 1배와 2배 줌에서 광학줌 수준의 사진 및 영상 촬영을 지원하는 것처럼 3.5배와 5배 그 이상의 디지털 줌을 할 시 광학줌 수준의 사진과 영상을 촬영할 수 있도록 개선시킬 것이라고 합니다. 그 외 전면 카메라 같은 경우 기존 12메가픽셀에서 24메가픽셀 셀피 카메라가 탑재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번 아이폰17 라인업의 캐드 도면 기반 mockup 실물 사진이 계속해서 공개가 되고 있는데, 확인해보시면 아이폰17 에어 같은 경우 특히 두께가 얇아 보이며 에어 두 개가 합쳐져 있으면 17 프로와 동일한 두께를 가진 것처럼 보일 정도로 이번 17 에어가 굉장히 얇게 나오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테두리는 알루미늄 프레임, 그리고 맥세이프 충전이 가능한 부분은 유리가 탑재되면서 이중 소재가 탑재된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블룸버그 기자 마크 거맨에 의하면 이번 17 프로 라인업에서는 이전 렌더링과는 달리 투톤 컬러가 사용되지는 않을 것이고 단일 색상으로 출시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하진 않았지만 아마 이번 M4 아이패드 프로처럼 후면 카메라 선 부분과 패널 부분이 모두 단일한 색상으로 연결된 것처럼 이번 17 프로 라인업에서도 카메라 선과 후면 유리 부분의 색상이 동일하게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 더 추가적인 소식이 있을 경우 차후 테크투데이를 통해 전해드리도록 하겠으며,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은 여기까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